네, 안녕하세요. 아, 파이썬 인공지능 구현, 그 구현을 위한 파이썬 프로그래밍 과정의 강의를 맡은 김선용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정보관리 기술사이고요. 그리고 현재 하고 있는 일은 빅데이터 분석이나 아니면 인공, 어, 인공지능 구현 이런 부분들의 프로젝트에서 어, 컨설팅이나 감리 쪽의 업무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본 강의는 인공지능 구현을 위해서 꼭 필요한 도구인 파이썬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파이썬 프로그래밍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강의를 시작하게 될 겁니다. 먼저 학습의 구성은 총 열여섯 개의 차시로 구성이 됩니다. 일 차시에서는 인공지능이 과연 무엇이냐에 대한 설명과 그 다음에 이 차시에서는 파이썬을 어떻게 설치를 하고 실행을 하는가에 대한 파이썬 시작하기, 삼 차시에서는 파이썬 언어가 기본적으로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문법이 어떻게 되는지, 사 차시부터는 이제 더 구체적으로 어, 자, 수치 자료형, 자료형의 특징, 오 차시에는 아, 리스트, tuple 등 자료형의 특징, 육 차시에서는 자료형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칠 차시에서는 문자열 자료형에서 아, method와 formatting을 어떻게 하는지, 팔 차시에서는 조건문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구 차시에서는 반복문을 하는 등 전반적으로 어, 어, 좀 구체적인 함수가 들어, 내용이 들어가는 이런 단계로 파이썬의 강의를 시작해서 총 십육 차시의 강의로 본 강의는 구성이 됩니다. 본 강의의 특징을 잠깐 말씀드리면 매 강의 시간마다 기초적인 문법이라든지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한 어떤 적용 사례, 어떻게 적용이 되고 있는가, 예시, 그 다음에 학습 문제, 이런 문제 풀이를 통해서 파이썬을 체계적으로 학습하고 여러분들이 학습한 내용에 대해서 확인할 수 있도록 구현을 했습니다. 또 앞부분에서 그 차시에서 보셨지만 기초적인 프로그램의 기본 문법부터 심화 과정인 객체지향 프로그래밍까지 어떻게 할 수 있는가, 이런 기법까지 다양하게 학습할 수 있도록 구성을 하였습니다. 따라서 본 강의는 비전공자라든지 아니면은 기존의 프로그램을 좀 해봤던 경력이 있으신 분들, 또 아니면 그등 어떤 다양한 직군에 계신 분들까지 학습을 쉽게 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본 강의를 들으면 여러분들에게 어떤 효과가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인공지능이라든지 빅데이터 이 부분은 이제는 공대나 아이티 분야만 해당되는 부분이 아니고 모든 분야에 있는 분들이 기본적으로 가져가야 할 기본 소양이 됩니다. 이 부분을 통해서 인공지능이나 빅데이터 이런 신기술을 이용해서 기존에 하던 부분을 많이 변화시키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digital transformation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런 부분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인공지능을 통해서 또 복잡한 일을 단순화시킬 수도 있고 시간을 획기적으로 단순, 단축시킴으로 인해서 어떤 비즈니스의 효율화를 기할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 이런 인공지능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어떤 도구가 있어야 되는데 활용을 하기 위해서는 가장 많이 쓰는 도구가 파이썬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파이썬을 다룰 수 있으면 여러분들이 인공지능을 구현하고 활용하는데 훨씬 더 어, 접근이 가능한 부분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본 강의를 통해서 파이썬 프로그래밍 과정을 통해서 인공지능의 구현, 그 다음에 활용 이런 부분들의 어떤 기반을 마련하시고 초석이 마련되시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본 강의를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